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 대 중국의 세계 챔피언 위즈잉 선수의 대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상연 선수가 위즈잉 선수하고 대결을 하면 뭔가 흥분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번 대국 침착하면 됩니다. 충분히 자신의 실력을 믿고 위즈잉 선수를 상대한다면 조상연 선수 충분히 이기고도 남을 만한 그러한 실력을 갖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조상연 대 위즈잉, 위즈잉 대 조상연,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위즈잉 선수고요. 백이 조상연 선수인데요. 자, 두 기사가 일단은 귀를 하나씩 나눠 갖고 그 다음에 위즈잉 선수가 나래자로 붙여둡니다. 자, 바로 조상연 선수 발빠르게 걸쳐갔고요. 자, 이 장면에서 입구자로 이렇게 지금 지켜두니까 조상연 선수가 어깨 짚기 하나 해둡니다. 자, 만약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받으면 이 자체만으로도 이득이라고 생각하고 이와 같이 벌려둘 것이 아니 이렇게 벌려둘 것이 뻔히 보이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반대쪽으로 지금 밀어왔어요. 그러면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도 아, 역시 받지 않죠. 최근에는 이 교환 자체가 이득이라고 평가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일단 기분 좋게 두 칸을 벌려두었고요. 그리고 나래자로 걸쳐오기 시작하는 위즈잉 선수. 자, 이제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도 아, 빈기를 지켜두네요. 왜냐면 이곳에 이미 교환이 돼 있기 때문에 이곳은 지금 상변 쪽은 발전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자 위즈잉 선수 하나 눌러오죠. 그리고 받아주니까 자, 이 장면에서 바로 바로 걸쳐옵니다. 자, 이곳을 걸쳐오니까 자, 지금 여기서는 이제 조상연 선수도 이와 같이 갈라치기를 하고 흑이 압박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한 칸 뛰는 이러한 포석이 예상이 되는데요. 조상연 선수 아, 적극적으로 일단 들어갑니다. 그리고 갈라치기 시작했어요. 어차피 위즈잉 선수는 이곳으로 다가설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교환 자체도 뭐 위즈잉 선수 입장에서는 크게 상관없다, 이러한 이야기고요. 조상연 선수 지금 화려하게 눈목자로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가는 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칸을 뛰더라도 나중에 이렇게 두게 되면 이쪽을 건너 붙여가야 되는데 여기를 흑이 받기가 좀 애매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더 효과적으로 두어갔고요. 어차피 이 자리를 딱 두어온다면 이제는 갖다 붙이는 이러한 수법이 좀 더 효과적이다, 이러한 조상연 선수의 생각입니다. 역시 흐름 좋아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지켜두면서 두텁게 처리하고 있어요. 이제 이 돌이 빠져나가지 않으면 걸려들기 때문에 그렇죠, 빠져나가야 되고요. 그렇다면 이제 조상연 선수 급소 한방 때립니다. 흐름이 지금 위즈잉 선수하고의 대결에서 초반부터 조상연 선수가 나쁘다면 위즈잉 선수를 이기기가 어렵겠지만 이와 같이 지금 자연스럽게 풀어간다면 후반에 조상연 선수가 충분히 더욱더 힘을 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이거 뻗어두고요. 또 한번 밀어붙였거든요. 자, 이 장면에서는 일단은 이곳을 한번 두어보고 싶네요. 어떻게 둘 것인지 흑에게 물어보는 거죠. 흑은 지금 이렇게 연결할 수는 없으니까. 자, 지금 여기서 흑도 스텝이 꼬일 수가 있는 장면인데요. 아, 이곳을 젖혀갑니다. 뭔가 더욱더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조상연 선수가 위즈잉 선수만 만나면 조금 흥분 모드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도 그러한 경우로 빠져들까봐 걱정이 듭니다.
이곳 젖혀오니까 한 번 더 2단 젖힘 들어갔고요. 자, 이곳을 찔러 들어온 다음에 하나 끊어두죠. 이곳의 약점, 이것을 노리겠다는 위즈잉 선수 연결하니까 붙여오는 수순이 또 기가 막힌 활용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뻗어두는데 이제는 조상연 선수가 나가서 끊어버립니다. 우지끈 끊어버리니까 자, 이곳까지 두어 갔는데요. 결국엔 이 자리가 급소 자리가 되어서 자, 이곳을 두어가면 흑도 하나 받아줘야 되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압박을 들어갔는데 지금까지 형세는 5대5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조상연 선수예요. 자, 이곳 한 칸 뛰니까 또 한 번 지켜두고 있고요. 이제 흑도 이곳을 하나 붙여두고 그냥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이곳 3-3을 한번 뛰어 들어가겠죠. 자, 이곳을 뛰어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뻗게 되면 끊는 순간 이게 단수 치면 이렇게 축으로 이게 축머리가 딱 와있기 때문에 축으로 뭘 잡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백돌 걸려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냥 가만히 참아두었고요. 하나 젖혀두고 이어두었는데 여기서 뒤로 후퇴를 하지 않습니까? 이 후퇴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두게 되고 만약에 큰 자리를 두게 되면 이 급소 한 방이 너무 따끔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넘어가는 수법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하나 더 받아야 돼요. 지금 이곳을 밀고 지금 잡으면 여기를 하나 받아야 되는데 이와 같이 만약에 받는다고 치면 뭐 이렇게 받는 거든지 이렇게 받게 된다면 후수가 되지 않습니까? 지금은 선수가 중요한 장면이에요. 자, 그래서 이곳으로 하나 두어가고 자, 일단 끊어서 선수를 잡고 있지 않습니까? 위즈잉 선수도 정확하게 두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어깨 짚기를 합니다. 자, 이도로 이제 축으로 잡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조상연 선수는 3선으로 밀어갔고요. 드디어 단수를 치면서 축으로 잡아가기 시작하는 위즈잉 선수. 조상연 선수도 젖혀가면서 지금까지는 약간 그래도 조상연 선수가 반집에서 한 집 반 정도는 좋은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냈어요. 이렇게 흐름을 만들어내면 조상연 선수가 후반에 더욱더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자기의 장점을 믿고 이와 같이 좀 느긋하게 가는 것이 위즈잉 선수를 상대할 때는 아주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위즈잉 선수 역시 대단합니다. 이곳을 막아가면서 지금 어떻게든 흑의 집을 넓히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 지금 이곳을 갖다 붙였는데 사실 지금 이 장면에선 이 자리를 먼저 하나 뻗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러면 흑도 이곳을 두어 갈 텐데 이 교환만 해두고 갖다 붙인다든지 아니면 지금은 여길 또 막아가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아직까지도 흑돌이 좀 찜찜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곳이 절대적인 급소 자리인데요. 조상연 선수 여기서 먼저 그냥 붙여갑니다. 자, 이거 뻗어두니까 이와 같이 나릿자로 두어갔는데 아, 이게 위즈잉이에요. 끈적끈적합니다. 상당히 위즈잉 선수는 끈적끈적한 선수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여자 선수 중에 가장 끈적끈적한 선수가 아닐까 이러한 생각이 드는데 자, 이곳을 치받았고요. 자, 이거 밀고 들어오고 이곳으로 지금 한 번 더 밀고 들어왔는데 여기까지 뻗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제 백은 손을 빼야 될 것 같고요. 역시 조상연 하변 쪽으로 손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붙여왔는데 자, 뻗어두고요. 이곳을 하나 젖혀오면서 일단 위즈잉 선수가 끊어가는 수법이 상당히 날카롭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거 교환 하나 해두고, 자, 지금 지켜두었는데 결국에는 이 흑돌이 백의 모양으로 치고 들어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위즈잉 선수도 흐름을 바꿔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반집 정도 위즈잉 선수가 다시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요. 이곳으로 한 칸을, 아니 이곳으로 뻗어둡니다. 그러자 조상연 선수도 날일자로 버텨가고 있고요. 자, 이곳 한 칸 뛰니까 날일자로 버텨가면서 조상연 선수가 일단은 뭐 이렇게 버텨 나오면서 바둑은 반집 승부긴 하지만 양쪽에 있는 백돌이 아직 완벽하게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가 없고요. 결정적으로 이곳을 빨리 둬야 될 텐데 이 자리를 지금 두지 않고 있다는 게 너무나도 불안합니다. 그리고 날일자로 씌워오기 시작해요. 위즈잉 선수 자신의 돌을 돌봐가면서 백돌을 은근히 압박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상연 선수 지켜두고 있어요. 그리고 이곳으로 압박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이러한 압박이 상당히 좋아요, 위즈잉 선수. 그리고 또 한 번 압박 들어오지 않습니까? 야, 이거 조상연 선수가 약간 흐름을 놓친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덮어 씌워 놓으니까 이제는 여기 돌도 조금 신경 쓰이지 않느냐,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선 여기 지금 하변 쪽에 있는 백돌도 급해지고 있거든요. 자, 조상연 선수 여기서 어디부터 두어가야 될지 정말 궁금한 장면인데요. 조상연 선수 일단 중앙 쪽을 건드려 갑니다. 그러자 막아두고요. 자, 이곳을 지켜두면서 여기 백돌이 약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켜두고 있었던 장면인데요. 그렇다면 이제 그렇죠. 이 자리를 뛰어 들어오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돌이 공중에 붕 뜨게 됐어요. 이거 참 큰일이 났는데요. 이게 흔히 낙동강 오리알이 됐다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있듯이, 이게 지금 졸지에 이상한 돌이 되어갑니다. 일단 조상연 선수 살려야죠. 이 돌이 죽어서는 안 되니까. 하지만 위즈잉 선수도 그냥 알기 쉽게 연결을 합니다. 보통 이러한 장면에서는 조금 욕심을 내서 이렇게 두어가기도 싶은데, 저 지금 오히려 여기서 이곳으로 지켜가고 길을 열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위즈잉 선수 역시 대단한 선수예요. 자, 그리고 이 흐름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자신의 약점을 지켜가고 있는 위즈잉 선수 역시 세계 챔피언다운 그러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상연 선수 약간 압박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아, 드디어 그 자리를 흑이 두었어요. 조상연 선수가 그 자리를 먼저 두었어야 되는데, 아, 이곳을 뺏긴 건 정말 큽니다. 그리고 하나 젖혀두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또 압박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이 돌을 지금 살리면 이렇게 들어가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곳을 막으면 이런데 급소 하나 치중 들어왔을 때 여기 백돌이 정말 휘청거릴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지금 참아둬야 돼요. 그렇죠. 지금 눈물을 머금고 참아두었는데, 아, 이거 끝내기까지 정확하게 해고요. 그리고 이 두 점을 잡게 되어서는 지금 이 돌을 잡는 것이 이제 끝내기가 크지가 않아졌어요. 이 돌이 지금 뭔가 압박을 좀 더 해서, 그러니까 여길 압박 들어가면 이 두 점이 잡히질 않을 가능성도 조금 있어 보였는데 이곳을 압박 들어가지 못하는 순간 오히려 역습을 당해서 지금 조상연 선수 바둑이 확실히 조금 더 나빠졌습니다. 이곳 입구자 들어가고요. 받아주니까 자, 이곳으로 두텁게 막아둘 수밖에 없어요. 지금 집 차이는 조상연 선수가 한 3집 반 정도 불리합니다.
위즈잉 선수 이제 째고 들어오기 시작하죠. 날카로워요. 한 번 더 같이 째고 들어가고요. 두텁게 막아둡니다. 자, 결국에 이곳까지 막아가면서 위즈잉 선수는 이제 끝났다, 이러한 선전포고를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 그렇게 호락호락한 선수 아니에요. 일단 이곳 하나 찔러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혀왔는데 사실 이곳을 젖힐 필요는 없어요. 그냥 어차피 집을 이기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하나 지켜두는 것도 충분한 가치가 있었던 그러한 자리인데요. 여기서 하나 젖혀옵니다. 그렇다고 지금 조상연 선수가 이곳을 막아주고 이렇게 두는 것은 어차피 지금 이거 조상연 선수 못 이겨요. 자, 지금 이렇게 두는 거 못 이겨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곳 치중 들어가는 수가 아주 아주 빛나는 한 수고요. 자, 위즈잉 선수 이곳 붙여왔는데 지금도 붙이는 방향이 반대쪽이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이쪽을 뻗고요. 아, 지금 이쪽을 두면 이렇게 지금 넘어가 버려서 오히려 여기를 이렇게 끝내게 해놓고 지금처럼 넘어가게 되면 이게 지금 비계 형태가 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 흑이 당장 받을 필요는 없어요. 이곳에 입구자도 돼 있고 이렇게 두어 있기 때문에 지금 다른 데를 두더라도 백이 이렇게 둘 수가 없는 게, 자, 지금 이쪽에 활로를 줄여오면 이와 같이 지금 여기가 하나 호구 쳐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단수 치면 이거는 흑이 살아갈 수 있는 형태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위즈잉 선수 반대쪽으로 붙이는 게 좀 더 끝내기로 이득이었는데 약간 실수가 나왔고요. 그러자 지금 조상연 선수 요거 뒷맛만 남겨놓고 먼저 건드려 갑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위즈잉 선수가 약간 지금 심리적으로 이게 대박형 형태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는 거지? 상당히 지금 이기고 있는 입장에서 걱정거리가 하나 늘었어요. 그래서 이거 젖혀오는데 받아주죠. 그리고 여기까지 연결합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뻗었는데 이 수가 결정적인 패착이에요. 지금 여기 둘 필요 없죠. 지금은 여기를 둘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두텁게 이런 데 하나 막아두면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막아두면 위즈잉 선수가 한 집 반에서 두 집 반 정도 이겨나갈 수 있는 장면인데 여기서 또 한 번 지켜둡니다. 자, 이거는 완전히 위즈잉 선수가 내가 이겼다 승리 선언에다가 완전히 지금 영수증 출력까지 해내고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아, 지금 들어가기 시작해요. 조상연 힘을 내면 됩니다. 자, 위즈잉 선수가 약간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으로 또 두어갔는데요. 이것도 지금 뭔가 이쪽 부분을 지켰어야죠. 쌍립같이 지켜야 되는데 아, 이거 이곳으로 두텁게 두어갑니다. 그러자 하나 찔러 들어가죠. 젖혀왔는데 이제는 막아가고요. 지금 이곳 젖혀오는 건 이거 거의 맛보기 수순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어서는 이제 오히려 이돌을 잡아서는 조상연 선수가 반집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중앙에 흑돌이 갑자기 떨어져 나갔죠. 위즈잉 선수가 너무 지금 자기가 이기고 있다 착각이 너무 심한 장면인데요. 이곳 하나 들여다보고요. 또 한번 찔러 들어갑니다. 그리고 단수까지 쳤어요. 조상연 선수는 이제 조금만 침착하면 돼요. 아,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것도 충분히 일리가 있어요. 이곳의 백돌을 좀 더 효과적으로 살리겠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하나 찔러 들어오는데 끊어두고요. 자, 이거 들여다보기 시작하는데 하나 먼저 들여다보는 이 수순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돌려치는데 아, 이렇게 돼서는 이 장면에서는 여기가 끝내기 많이 당하는 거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문득 들기도 하는데요. 우선 이곳으로 연결해 들어가는 수 1, 2가 있어요. 자, 이거 끊는 수가 있죠. 그리고 한 번 더 찔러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결정적인 들여다보는 수.
여기서 조상연 선수가 이 반발수를 기대하고 여기서 중앙 쪽에서 조금 손해를 보지만 이 하변에서 워낙 큰 요석을 하나 잡게 되지 않았습니까? 조상연 대단해요. 단수를 치면 여기서는 연결하면 좀 재미없어요. 이거 그냥 연결하고 이렇게 두었을 때 지금 이 장면에서 이런 식으로 두어 가야 되는데 이제는 이런 데 하나 뛰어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이걸 잡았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자, 지금 이쪽으로 연결을 하더라도 이렇게 두게 되면 이곳으로 두더라도 이렇게 마지막에 찔러 들어가면 결국엔 또 하나 잡아둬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데까지 연결을 했다고 가정하면 이곳에 위즈잉 선수가 상당히 찜찜하게 봤던 부분들이 모두 연결이 되면서 살아가면서 이 돌을 잡긴 했지만 요건 가치가 작아요. 자, 그래서 버려야죠. 그렇습니다. 지금 버리는 수순이 좋아요. 자, 지금 이쪽 하나 지금 시간이 없어요. 위즈잉 선수도 난리가 났습니다. 자, 본인이 이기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개가 해봤더니 이게 집 차이가 좀 벌어졌거든요. 자, 지금 이거 집어두고요. 지금은 두 집 반 정도 조상연 선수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동분서주 지금 위즈잉 선수 이제 끝내기 정신 차리고 하고 있는데 이미 약간 버스가 떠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조상연 선수 두텁게 연결하는 그 자리 좋아요. 하나 찔러 들어오고, 자, 들여다봅니다. 이제는 이곳으로. 자, 지금 이렇게 연결하면 집 차이가 이제는 반집 승부까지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곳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자, 지금 이와 같이 단수 쳐서 최대한 변화를 없애고 있는 조상연 선수 흐름이 좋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이 자리 가장 큰 끝내기를 조상연 선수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시간이 없다 보니까 위즈잉 선수 막 이런데 막 먹여치기 해서 시간을 벌어두고 있는데 이미 그러니까 위즈잉 선수가 조금 조심을 했어야죠. 자, 이렇게 막아두는 수순도 좋아요. 자, 이곳 하나 찔러두고 여기 연결하면서 충분히 이제는 거의 끝내기가 다다르고 있는데요. 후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쪽 하나 먹여치기 하고, 자, 확실하게 뻗는 수까지 이제 보여주면서 위즈잉 선수 하나 받아두게끔 하고요. 자, 이 자리를 어떻게 둘 것이냐 또 찜찜하게 물어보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손을 뺐고요. 그리고 이것을 붙여가면서 지금 그냥 받아서는 못 이긴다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이곳을 받아봤자 백이 여기 두면 이것도 놓고 때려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아예 손을 빼기 시작하는 위즈잉 선수예요. 자, 이곳 막아왔고요. 그러자 하나 젖혀가고, 지금 조상연 선수가 끝내기 부분에서는 전혀 실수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위즈잉 선수도 정말 지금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장면. 자, 이거 찝는 수도 이거 때려내면 천지대패 아니겠습니까? 자, 연결해야 되고요. 끝내기가 너무 좋아요. 그렇죠. 이 자리 뻗는 수가 가장 큰 끝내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지켜두었는데 연결하고요. 자, 이거 단수 치니까 자, 밀고 들어갑니다. 또 한번 밀고 들어가고요. 이제 끝내기 거의 다 들어왔고요. 자, 이 자리가 이제 정말 큰 끝내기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으로 두어가니까 뒤에서 단수 치고요. 자, 연결을 하니까 아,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 여기는 이미 빅이 되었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 입장에선 전혀 건들 필요가 없다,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밀고 들어오니까 막아두고요. 자, 또 한번 찔러 들어오니까 막았어요. 한 번 더 이제 한지 끝내기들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는 여기서는 뒤집힐 일이 없겠죠. 자, 이거 두텁게 지금 처리를 마무리하고 있는데, 자, 이 팩마저도 이제 아마 조상연 선수 끝까지 하려고 할 것 같은데, 자, 바둑은 이기고 있거든요. 아, 지금 조상연 뒤에서 단수 치고요. 아, 패를 양보했죠. 자, 그리고 이제 개가를 들어가게 되는데, 와, 여러분 정말 충격적입니다. 중국 세계 챔피언 위즈잉 선수를 울리는 조상연 선수입니다. 자, 이 바둑을 한 집 반 이겼어요. 조상연 선수가 정확하게 한 집 반을 이겼거든요. 야, 조상연 대단합니다. 위즈잉 선수에게 최근에 2연승을 거두고 있는데, 사실 조상연 선수가 위즈잉 선수에게 성적이 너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유독 위즈잉 선수에게만 성적이 좋지 않아서 많은 바둑 팬들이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요. 이제 그 걱정 덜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상연 선수가 위즈잉 선수에게 극적인 한 집 반을 남겼죠. 역전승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위즈잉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이 장면에서 이 대박형 형태가 나오니까 순간적으로 흔들렸어요. 자, 이곳을 젖힐 게 아니라 그냥 냉정하게 이렇게 두게 되면 이거는 위즈잉 선수가 두 집 반에서 세 집 반 정도는 좋아요. 그런데 여기를 젖히는 순간 요 젖혀서 급소를 하나 허용하는 순간 두 집 정도 까먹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자, 그리고 이곳을 붙여왔는데 이것도 한 집 정도 까먹었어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이 자리가 아니라 여길 붙이는 것이 좀 더 올바른 수순이었는데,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붙이고, 자, 이제 조상연 선수, 위즈잉 선수가 약간 흔들리는 걸 보니까 건드려 가질 않죠. 자, 이곳을 뻗었는데 이게 결정적인 패착. 지금은 그냥 안 건드리고 그냥 이렇게 두었으면 되는데 위즈잉 선수가 지금 겁이 나니까 이곳을 딱 지켜두었지만, 자, 지금 이거 들여다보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뭔가 이렇게 쉽게 헤프게 버릴 게 아니라 이렇게 쌍립 써서 지켜두는 것이 좀 더 나았는데 너무 쉽게 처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곳이 이렇게 잡혀서는 바둑이 이거는 정말 조상연 선수가 반집 앞서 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거 들여다보고 이 다음부터는 조상연 선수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거 들여다봤을 때 먼저 같이 들여다보는 수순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돌려쳐서 약간 끝내기 손해를 보기는 했지만, 자, 지금 이곳을 찔러두고 여기 들여다보는 수순이 너무나도 완벽했기 때문에 이 이후로는 조상연 선수가 실수가 나오질 않았고요. 자, 여기 단수 쳤을 때 버리는 수, 받지 않는 수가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자, 이거 위즈잉 선수 난리가 났기 때문에 막 시간 연장책 쓰면서 최선을 다해서 이제 마무리 들어가려고 했지만 조상연 선수의 마무리가 더욱더 빛나는 그러한 한판 아니었습니까? 자, 이거 찔러 들어오고 결코 어떠한 변화도 만들어주지 않았던 조상연 선수. 자, 이제 큰 끝내기 거의 다 끝나가는 장면에서 위즈잉 선수 막 시간 연장책 쓸 정도로 정말 이 바둑 괴로워하면서 마무리를 들어갔지만 결국엔 조상연 선수가 멋지게 이 바둑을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역시 조상연 대단합니다. 자, 지금 여기서도 결국엔 여길 계속 두었지만 이 부분이 또 빅이 됐죠. 자, 그렇기 때문에 위즈잉 선수 입장에서는 와, 이 대박형 사활 때문에 위즈잉이 흔들렸다라는 건 중국 챔피언으로서는 조금 창피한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위즈잉 선수 진짜 이 바둑은 놓치면 안 되는 그러한 바둑이었다 볼 수가 있고요. 조상연 선수가 그만큼 인내하면서 이 바둑을 끝까지 마무리했다라는 건 조상연 선수의 어찌 보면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지만 인내력 하나 그리고 근성 하나는 정말 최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러한 멋진 바둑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가 중국 세계 챔피언 위즈잉 선수에게 이겼다라는 아주 기쁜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